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설빙의 3종 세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생딸기 찹쌀떡, 생딸기 백설 케이크, 그 다음에 고구마 케이크 설빙을 만드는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일단 그릇들은요, 여기 보시는 그릇들은 영상 정보란에 더보기 클릭하면 관련된 링크들이 있습니다. 네, 따라와서 보시면 그릇 만드는 스티커 참고해서 이렇게 그릇들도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런 모양들은 먼저 모델링을 이렇게 안에 우드락볼로 해서 만들고 사포로 다듬은 다음에 이런 무늬 같은 경우에는 모데나 점토로 해서 일일이 밀어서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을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모데나 점토를 활용해서 다양한 그릇들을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설빙의 컨셉이 이제 한국적인 어떤 그런 고유한 느낌을 표현하는 게 이제 그 테마인데, 그릇들도 약간 투박한 느낌이에요, 컨셉이. 그래서 그런 느낌을 또 살려서 이렇게 테두리를 약간 투박하게 자유롭게 이렇게 만들어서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릇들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생딸기 찹쌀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천사 점토를 활용해서 동그랗게 둥글리고, 자, 도구를 사용해서 딸기 올라갈 부분을 먼저 자리를 만들어 줍니다. 자, 만들어주고 어색한 부분은 다시 한번 더 정리해주고, 자, 테두리 한번 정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보통 많이 하시는 방법, 자, 찹쌀떡 위에 하얀 부분 가루 표현은 자, 이렇게 해서 베이비 파우더 활용해서 목공풀 발라서 위에 뿌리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찹쌀떡 표현하면 되고요. 자, 위에 이제 딸기 미리 만들어 놓고 통딸기를 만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붙이면 간단하게 생딸기 찹쌀떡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자, 그릇 위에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또 생딸기 백설 케이크는, 자, 이것도 굉장히 간단한데 딸기 토핑 미리 준비해서 반으로 잘라서요. 자, 이런 식으로 생딸기 준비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천사점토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죠. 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준비를 하는 건데, 옆 테두리 표현을 이런 핀셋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해 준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를 준비를 하고요. 크기가, 자, 이건 약간 작은 걸로 해서 준비하고, 자, 이 아랫부분, 그 다음에 중간에 올라가고, 자, 이렇게 올리고요. 사이사이 이제 생딸기를 붙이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생딸기 붙이면 되고, 자, 여기 이 부분에 생크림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천사점토를 이용해서 점토를 길쭉하게 늘려줍니다. 자, 그리고 모양을 돌돌 말아서, 자, 이렇게 돌돌 말아서 모양을 이렇게 1차적으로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 안에 공간이 생기는 부분을 다시 천사점토를 채워주세요. 돌리면서 이렇게 사이사이 뜬 부분을 목공풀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핀셋을 활용해서 모양을 정리해주면서 생크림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손으로 눌러가면서 하게 되면 한쪽이 자꾸 모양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쑤시개 목공풀을 좀 발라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하면 훨씬 모양을 예쁘게 잡을 수 있습니다.
Am I wrong to feel pain?
천사점토를 돌돌 말아서 간단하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To wish the night
자, 그리고 물을 좀 발라서 중간중간에 물을 좀 발라서 다시 한 번 더 핀셋으로 한 번 더 이렇게
But I know it's not wrong to sing the last song, 'cause forever fade.
찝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만져 주면서 생크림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크림 표현을 해주면 되고요. 목공풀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고 생딸기 부분을 사이사이에다가 붙여주면은 생딸기 백설 케이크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완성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케이크 설빙 만드는 방법은요. 또 안에 공간을 비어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우드락으로 다시 공간을 채워서 준비를 미리 하고요. 모양을 이렇게 납작하게 동그란 모양을 납작하게 미리 만들어서 준비를 해서 자, 목공풀을 발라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목공풀을 발라서 이 위에 카스테라 가루가 뿌려질 거예요. 그 표현을 할 건데 목공풀을 발라줄 건데 이렇게 방해가 되면 잠깐 내려놓고 목공풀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자, 동그랗게 만든 납작한 아이를 위에 올려주는 거죠. 자, 지금 또 여기 풀을 발라야 되는데 지금 하게 되면 또 움직여서 약간 살짝 기다렸다가 하면 되고요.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지금 여기서 고구마 케이크 설빙에서 가루 표현은요. 천사점토를 색깔을 염색을 원하는 색깔을 염색을 해서 만들고 나서 건조를 시키고 사포에 갈면 이렇게 가루 표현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가루를 미리 준비를 해서요. 자, 이렇게 또 전체적으로 목공풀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자, 발라주고 나서 위에 고구마 무스 부분은 표현한 거는 모데나 점토를 사용한 거고요. 자, 링처럼 이렇게 도너츠 모양을 만들고 나서 또 약간 표현을 핀셋으로 살짝 이렇게 찝어서 질감 표현을 좀 해주세요. 매끈한 것보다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가루를 뿌리기 전에 먼저 고구마 무스를 올려놓습니다. 왜냐하면 가루가 뿌려진 상태에 올리게 되면 가루 때문에 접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런 방법으로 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미리 준비한 가루를 바닥에 지저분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비닐을 깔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뿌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뿌리고 나서 테두리에 있는 가루 정리는 붓을 활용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치즈케이크 올라가요. 자, 점토는 모데나 점토를 사용했고 색깔은 약간 흰색과 아이보리 색깔을 살짝만 넣어서 준비를 합니다. 개수는 8개 준비하면 되는데요. 끝에 철사가 있는 이유가 있는데 가루 위에다가 붙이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가루 표현 위에 토핑을 올릴 때 팁을 알려드리면, 이렇게 철사 등을 활용해서 이렇게 철사 등을 활용해서 잘라서요. 그다음 먼저 핀셋으로 철사 꽂을 위치를 자리를 만들어주고 물공포를 살짝 발라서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가루 토핑 위에다가 모양을 예쁘게 또 이런 치즈 케이크 토핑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8개를 꽂아야 되니까 보면서 위치가 잘못됐으면 다시 한번 점검해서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여기 아몬드가 또 올라가는데 아몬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다 철사를 꽂아서 워낙 토핑이 작고 가루 위에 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철사를 꽂아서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아몬드까지 토핑을 올리고요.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자, 아이스크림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만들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고구마 토핑을 올려줍니다. 고구마 토핑은 스틱형으로 만들어서 한 두세 시간 후에 완전 건조되기 전에 토핑을 일일이 잘라서 약간 손끝으로 이렇게 휘어줍니다. 모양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면 이제 예쁘게 고구마 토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완전 건조가 되면은 이렇게 구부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두세 시간 후에 스틱형으로 만들어 놓고 자르면 모양을 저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 토핑 올리게 되면 고구마 케이크 설빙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고구마 여기 지금 가루 표현들이 좀 날림이 있으니까 지저분하게 보이는 데는 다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요. 물을 살짝 발라서 닦아가면서 정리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빙의 3종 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참고해서 설빙 3종 세트와 설빙고 또 영상 참고해서 같이 이렇게 세트로 올려놓고 예쁘게 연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빙 미니어쳐 3종 세트 만들기였습니다. 예쁜 미니어쳐 많이 만들어 보세요.